텃밭 농사를 해년마다 지어 오시는 고수분께 깻묵을 사용하는 법을 여쭈어 보았습니다. 깻묵을 밭에 사용하는 방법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회장님 아주. 근데 이 하얀 건 뭐대요?
석회.
석회라.
토양이 산성화될 때 알칼리성.
아, 알카리성을 깻묵만 주면 안 돼요?
너무 많지. 배추는 석회를 넣어줘야, 석회하고 붕산을 넣어놨는데 붕산은 안 넣고 그냥 석회.
예. 아, 붕사는 뭐다?
뭐 누라 그러대?
아, 야, 인터넷 본게라.
아, 인터넷에서 보면 누라 그래. 인터넷에서 하라는 대로 해야지.
<laughs> 석회.
그런 게 있어. 아도 금방 끝나니까 냄새가 안 나고 막 삭혀볼 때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살살 뿌려도 되고 상관없어요.
이게 이제 뿌리려고 했, 이제 뿌리려고 뿌린 것이 편해.
예.
근데 냄새가 안 나고 막.
거름 주듯이.
난 냄새 날 줄 알았더니만.
이게 삭힐 때 엄청 냄새 나더만요.
이게 겨울에 삭히지.
예. 사장님은 지금 통에다 삭힌 게 근데.
아니요, 조금씩이요.
아니, 이게 통에다도 삭히고 저기다 삭혀요?
안 삭혀. 저기다 다 섞였어.
에, 겨울에 저기다 그냥 놔둔다고라.
예, 아, 이제 배추하고.
에, 그게 비 맞으면서 거시기 해보구나. 망어 때 보구나.
깻묵만 섞인 게 아니라 우리 그 배추.
예.
배추 그 막 근잎 나오잖아. 그거하고 같이 막 섞인 거야.
예. 아하.
그래야 이제 수분이 있으니까 잘 썩지.
내가 봐서는 음식물 쓰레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라?
아, 음식물은 화학성분이 안 돼.
아, 양념 때문에.
양념이 있지, 양념이. 짠기가 있으면 밭은 안 돼.
아, 짠기가 있으면.
짠기가 있으면 조금 있으면 안 돼. 음에 댕그 씨발.
<laughs>
아다 그러면 부족한 안 부족하네. 그냥 깨먹고 저기다 쓰려고. 이거 해놓고 이제 만장하는데.
여기다 뭐 심어요? 고추, 배추만.
고추하고 배추. 그러니까 고추가 연가리를 해, 해가리를.
병 걸리잖아요. 한 군데다 계속 하면.
한 번에 안 끼나. 2년까지는 상관없는데 나는 요 반 나눠졌잖아.
예.
교대로. 작년에 저기 고추, 올해가 고추.
이게 한 군데다 계속 고추 안 심더라고요.
안 돼. 그거는 병충해 약해.
예. 예, 이게 병 생긴다고.
몇 가지가 있어, 해가리 하는 것이.
아.
근데 이렇게 반반씩 나눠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50평.
예. 여기는 그럼 무엇이 뭐요?
저기는 잡동사니, 들깨, 상추, 감자, 열무, 얼갈이, 쑥갓 많아요, 지금.
아, 아, 아.
여기는 이제 주로 그거.
이렇게 해갖고, 그 시기 건강식으로 드시면 진짜 맛있겠습니다.
여기 나는 요놈만 하고 이제 저들이 해준 거지.
가게에서도 좀 쓰고,
식구들이 재밌게 놀고 주방에 아줌마들 재밌게 놀고.
좀 이렇게 이제 드시기도 하고,
저기서 이제 자기들이 반찬 만들고 취미생활도 하고
취미생활로 드시기도 하거나, 어,
상추도 뜯어마다 돼지고기 싸고 그렇지.
이게라.
내 안 했다가 내 땅이 너무 아까워서.
사임 거예요, 지금?
요것도 내 땅인데
어,
요 땅은 요 땅 주인. 근데 이제 얘가 너무 심란하게 나보고 좀 좀 벌어먹으라고.
아, 음, 음,
자기는 깨끗하게 좋지 해줘.
어마어마하더라. 그 시기도 더 보기도 좋잖아요.
보기 좋은 게 철도 사람들 이제 어느 심란했는데 사장님 온데 깨끗해.
예, 예, 예. 여기도 진짜 좋은 땅인데.
논이었어, 너무 논이었어.
근데 지금 들어갈 데가 없잖아요.
입구가
입구가 사라졌잖아요.
해도 되는 그 사람이 안 해도
아,
공사할 때 그해부터 안 해보더라고.
아,
11월 달에 할 때 그때 출소했어. 공사할 때 출소했어.
아. 기계 들어오기도 좀 어중간한 것 같아.
기계가 우리 마당으로 주차장 들어가면 돼. 근데 제가
근데 트랙터 같은 것은 막 들어오면 밑에가 파여불잖아요.
에?
어,
공타이언데
내가 발효시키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안 시켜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
바로 안 시켜요. 땅에서 썩어 지금.
발효를 시켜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거름을 이렇게 수북하니 쌀 때, 옛날에는 그 수북하니 밭에다 쌌잖아요. 그, 예, 뭐 이게 썩으면서 거시기가 열이 발생하더만.
잘 썩었어. 냄새도 안 나고나. 뜨거.
예, 예, 그러면서 뿌리가 상해불어.
무지하게 뜨거. 안에. 내가 아니 요것도 내가 썩을 때 봤더니 막 뜨끈뜨끈해.
근데 일반 사람이 그걸 몰라요. 예, 일반 사람들이 그걸 몰라.
아, 뒤집으면 김이 모락모락 나.
그래갖고 왜 삭해야 되냐고 하면 작물이 독해서 죽은데, 근데 예, 그 시기 그것 때문이, 그 열 때문이거든.
이게 작물의 가스로 돼. 요거 괜찮하고 냄새도 안 나고 좋.
예, 예. 이거 진짜 냄새 안 나고만요.
하나도 안 나고 막.
와, 나 우리 방앗간에서 비가 한번 올해 많이 왔잖아요.
에? 냄새 엄청나게 나.
와, 나 비 맞아본 게는 그 냄새가 아주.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는 여기 통에다 물에다 담갔잖아.
예,
냄새가 많이 나. 그때는 이제 안 담가.
예,
저기 밭에는 통에다 물을 담가.
예,
그래갖고 4개월, 5개월 내가 10월 달쯤에 넣어갖고 3월인께 10월, 11월, 12월, 1월, 2월 5개월 썩히잖아.
예,
5개월 썩혀갖고 내가 밭에다 뿌려 갈아버려.
예.
냄새가 많이 나고.
그,
근데 이제 진짜 거기는 내가 제일 먼저 지금 다 해놨어.
예,
이게 지금 이제 구멍 뚫어놨고 가스 빠지라고 한 두 달, 이 다음 달까지 두 달 썩히면 되면 가스 많이 빠지지.
예.
근데
원래 막 액비라고 해갖고 여기다 뭐 쌀겨도 넣고 그 막 하신 분들 많더만.
아, 뭐 잡동사니 있으면 막 넣으면 되지.
예, 다른 것도 넣어갖고 이렇게 하고 이게 뭐 근데 이제 내가 봐서는 간단하게 해도 근데 이 냄새 때문에 못 해먹더만.
냄새.
질려버리더만. 아주 냄새가 많다고.
이것이 처음에 할 때는 냄새 많이 났어요.
예, 예, 파리 모기 많이 끌고.
아니, 이렇게 11월 달에 했어, 11월 달에.
사장님 지금 요 겨울에
예.
추울 때 지금 어느 정도 돼서 그래라.
했어. 11월 달에도 냄새 났어.
예, 예.
썩을 때.
지금 요 여름 같은데 요거 놔둬보면 난리 나볼 거야 아마.
그럼 치야지. <laughs>
예. 그래 식사 맛있게 합시다 형님.
예.
예.
감사합니다.